안녕하세요. 행복하다육 조나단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다육이들 많이 들어왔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 넣으시면 되고 방문 주소는 이쪽에 있습니다. 다양한 다육이들이 많으니까 보시고 고르셔가지고 택배 주문 주시면 됩니다. 오늘 판매할 다육이들은 조그만한 애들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중 사이즈 그리고 대사이즈 애들도 몇몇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보고 골라서 예쁜 아이들 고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다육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육이는 불카누스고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근데 자구가 2개 달리고 3개 달린 거부터 먼저 보내드리니까 참고하시고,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불카누스고 얘는 엄청 빨갛게 물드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들 되게 물이 예쁘게 드는 불카누스. 요거 가격은 3,000원에 드립니다. 살루 친구예요. 살루랑 비슷하게 큰다고 보시면 되고 한 번씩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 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요거 까르띠에라는 다육인데 요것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3,000원. 3,000원에 판매하는 까르띠에고 외두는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되고 쌍두는 8cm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주황빛으로 물들어요. 이렇게 명품 이름을 달고 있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보시면은 요런 느낌의 까르띠에, 요거 가격 3,000원에 같은 가격에 드립니다. 오늘 신품종 애들도 좀 있어갖고 그런 거 가져가 보시면 좋아요. 레드마린 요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네요. 가격은 5,000원이고 신품종이라고 해요. 작년에 처음으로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아직 시중에 많이 유통이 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레드마린 가격은 6cm, 사이즈가 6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5,000원에 판매하는 레드마린이고요. 이것도 되게 예쁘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의 신품종 레드마린, 요거는 5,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요 아이 아직 시장이 많이 풀리지 않은 아이라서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데요. 그 다음에 다음은 요 다육이, 요거는 알바니라는 다육이고요. 자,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알바니고, 알바니는 보통 분지를 하는 다육입니다. 분지에서 자구를 번식하기 때문에 옆에서 자구가 나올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두 개로 세 개로 벌어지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요. 그렇게 키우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가격은 3,000원에 판매합니다. 알바니도 3,000원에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요거는 한정 수량이긴 하거든요. 아트델리라는 다육이고요. 요것도 3,000원에 판매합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 되는 아트델리, 요거 3,000원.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께 갑니다.
가격 상관없이 그냥 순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육이는 수련철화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수련철화인데 요거는 6,000원에 판매합니다. 6,000원에 판매하는 아주 예쁜 수련철화. 이렇게 꽃다발처럼 예쁜 얼굴을 하고 있거든요. 요 아이들도 추천드려요. 수련은 너무 예쁘고 이렇게 생얼들 나온 것들도 괜찮죠. 그래서 요런 거는 그냥 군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 요런 거 이제 철화 원하시는 기호에 맞게 보내드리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수련철화는. 다음은 퍼플 레이디. 퍼플 레이디라는 다육이고요. 가격은 6,000원. 이거 군생이에요. 3두 이상 군생으로만 데리고 왔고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되는 퍼플 레이디. 이것도 6,000원에 판매합니다. 6,000원짜리인데 약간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약간 라인이 좀 물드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택배는 추워도 다 배송이 가능하니까요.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택배 주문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포장을 잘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다음 다육이는 린제 아이스라고 하는데 요거 신품종이래요. 신품종. 가격은 8,000원. 근데 약간 빨갛게 물드는 다육이라고 하고요. 언뜻 보면은 비슷한 다육이가 있는데 빌게이츠 느낌도 좀 나고, 사이즈는 9cm 정도 되는 린제 아이스, 요거 신품종입니다. 가격은 8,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요거 빨갛게 물든다고 하네요. 100% 예뻐질 것 같고요. 여기서 좀 더 예쁘게 물들면은 좋겠죠? 신품종 8,000원이면은 가격 너무 괜찮고요. 다음 다육이는 앨리스입니다. 앨리스 이게 커팅 군생 아니고 자연 군생인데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앨리스님 보고 계신가요? 앨리스님? 자, 요거 앨리스라는 다육이고요. 요거 아래쪽에 자구를 엄청 빨갛빨갛 달고 있어가지고 되게 괜찮은 아이고요. 요거 가격 12,000원에 드리는 앨리스 군생입니다. 다음은 라피네 루즈고요. 요것도 자연이에요. 자연군생. 사이즈는 14cm 정도 되는 라피네 루즈인데 요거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빨갛게. 완전 빨개져요. 겨울 되면은 더 빨개질 텐데 그때도 한번 보여드릴 거지만 요거 가격은 20,000원에 드리는 라피네 루즈고요. 요것도 한 번씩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이즈 큰 거일수록 더 멋진 아이들, 요 아이들 라피네 루즈 20,000원입니다. 다음은 엘비안토라는 다육이고요. 요거는 가격이 착한 가격에 데려왔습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8,000원. 8,000원에 판매하는 엘비안토. 너무 예쁘죠? 요게 약간 노란색으로 홍매화 느낌 나면서 물드는 애거든요. 그래서 꼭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다육이들은 꼭 한 번씩 키워보세요. 물들면 이렇게 됩니다. 요거 라이브에서 판매할 거니까요. 라이브 들어오시면 돼요. 일요일 저녁 6시에 라이브 하니까 그때 들어오시면 요 엘비안토 물들은 거 판매합니다. 자, 요거 샘플 8,000원. 요건 가격이 달라서 그렇고요. 요거는 8,000원에 판매하는 아이들이니까 요거 물들이면 너무 예뻐요. 다음은 아이시 그린. 와, 근데 이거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 가격이 6,000원입니다. 6,000원. 가격이 너무 혜자다, 혜자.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11cm, 요 군생 같은 경우에는 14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들 6,000원에 판매하는 아이시 그린. 너무 좋죠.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보시면은 요런 느낌으로 엄청 큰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요런 애들 6,000원이라니 말이 되나요? 자, 요 아이들 아이시 그린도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육이는 불놀이하고요. 요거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셔갖고 또 가져왔거든요. 처음 가져왔나? 사이즈가 7cm, 8cm 정도 되는 군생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보여드리면은 요런 느낌의 빨간색으로 물드는 다육인데 군생 불놀이아예요. 불놀이아 군생은 가격이 15,000원입니다. 15,000원에 판매하는 불놀이아 군생이고 엄청 예쁘게 물든답니다. 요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주문 주시면 되고요. 시시밍 요거 요번에 저한테 찾으시는 분 계셨는데 이름은 시시밍이고요. 너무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요. 얘가 초록색일 때도 있지만 물들면 이렇게 주황색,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거든요. 요게 사이즈가 한 9cm 정도 될 거예요. 자, 사이즈가 10cm 정도 되는 시시밍, 요거 가격 6,000원에 판매합니다. 시시밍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다음은 왕비황금이에요. 요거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데 요거 60,000원에 드립니다. 60,000원짜리 왕비황금인데 너무 멋지게 생겨가지고 요런 것들도 한번 키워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왕비뇌신금이랑은 또 달라요. 왕비뇌신금보다 훨씬 고급종이고요. 왕비황금이고 요것도 신품종이에요. 샤넬리아라는 다육이고요. 약간 그 아이보리 느낌 좀 나는 그런 다육이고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샤넬리아고 요 아이 군생 데리고 왔습니다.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군생을 데리고 왔고요. 요 아이 되게 예쁘고 신품종 군생이라 구하기 힘든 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키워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laughs> 가격은 20,000원이고 20,000원에 판매하는 샤넬리아 군생 고급 다육입니다. 자, 다음 다육이는 요거 핑크메리. 이것도 너무 예쁘게 물들잖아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노란색에서 핑크색으로 물드는 다육이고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됩니다. 요 다육이 핑크메리는 가격은 16,000원에 판매하는 핑크메리고요. 이런 식으로 예쁜 얼굴 군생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게 물들죠. 이 물들음 보세요 한번. 핑크색으로 물들어가지고 완전 이거 환상입니다. 환상. 이렇게 키우실 수 있는 핑크메리, 가격은 16,000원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에 상관없이 그냥 놓인 순서대로 보여드리니까 가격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9cm 정도 되는 니스, 외두 니스. 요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오늘 주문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4,000원에 판매하는 니스예요. 요거 프랑스의 그 도시 이름 중에 니스라는 데가 있는데 요거 완전 빨갛게 물드는 다육이고 약간 그 프릴 느낌도 좀 나면서 돌기도 나는 느낌, 그런 다육입니다. 니스도 추천드리고, 다음은 펄빈. 펄빈 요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되고요. 오유, 요렇게 예쁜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물들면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니까요. 요런 거 한번 키워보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복하게 키우시면은 너무 예쁜 다육이 펄빈. 요거 가격은 6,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다음은 덴트라잼 금입니다. 여기 보라색으로 홍금이 올라오는 애들이고요. 전체적으로는 덴트라 잼인데 금 이렇게 같이 있는 애들, 요거 판매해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애들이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덴트라잼 금입니다. 자, 사이즈 가격은 12,000원에 판매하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밥도 너무 잘 들어가 있고, 요 아이들 덴트라잼 금 12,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샤포테 철화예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되는 샤포테 철화고, 얘도 빨갛게 너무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잖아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다육이고 되게 옛날부터 좋아하던 다육입니다. 처음에 왔을 때부터. 자, 샤포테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되게 괜찮은 가격에 보내드리는 샤포테 철화입니다. 색깔이 엄청 빨갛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물들기 때문에 한 번씩 키워보세요. 다음은 엘린. 엘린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 보라색으로 엄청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거든요. 이렇게 요것도 가격이 괜찮은 가격이기 때문에 키워보세요, 여러분. 합식하셔도 되고, 가격은 4,000원에 드리는 엘린. 요 아래 보시면 군생 애들도 있거든요. 먼저 시키시는 분 요 군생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거 먼저 보내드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덴트라 잼입니다. 아까는 금이었잖아요. 요거 잼이에요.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들 우와, 요거 너무 예쁘죠? 색깔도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고 군생으로 소복하게 있는 요 덴트라잼 가격은 4,000원에 판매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예쁜 아이들. 다음은 위즈부티라는 다육인데 사이즈는 12cm, 뭐 10cm 골고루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키우시면 됩니다. 약간 앨리스 느낌도 나면서 이런 식으로 크는 다육이고요. 자, 요런 애들이 보통 택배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잎장이 나중에 길어지면은 거기 좀 커팅 해가지고 말려서 뜯으시면 되고요. 자, 예쁜 애들부터 보내드리니까요. 한번 골라보세요. 자, 요 아이들 위즈 뷰티는 가격이 요것도 6,000원에 판매하는 다육입니다. 6,000원에 판매하는 위즈 뷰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 입고된 갓 들어온 신상 다육이들을 판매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요새 구독을 안 눌러주셔가지고 의욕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보셨으면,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화요일, 목요일에는 아침 7시, 일요일에는 저녁 6시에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라이브 방송도 구경하시면 됩니다. 그땐 또 다양한 다른 다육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때 보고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복하다육 조나단이었습니다.